그러니까 저희가 집을 지을 그 당시에는 이런 서비스 전혀 없었잖아요. 이런 게 있을 거다는 생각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있어도 돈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했지.
아, 근데 뭐, 아, 나 지금 보면서도 그 생각을 했는데 비쌀 것 같은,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일단 제대로 못
근데 이게 알아? 얼마 들 것 같아? 그치, 이거 비싸면 못 할 텐데. 1편을 안 봤구나. 남편 것도 안 본 거지?
아, 나 진짜 우리 집 다시 지으면 1차로 무조건 신청.
예, 충분히 그 반응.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거 메이킹은 뒤에.
난 꼭 필요해, 꼭 필요해, 이거 진짜.
네, 알겠습니다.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어색하니까 그렇지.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오셨어요.
아, 예, 아닙니다.
더운 날씨에.
아닙니다.
아, 네.
네, 오늘 고기를 바리바리 싸갖고 오셨습니다.
예, 예.
네, 지난번에 올라 서비스 영상 나가고서 많은 분들 관심 보여주셨는데요. 제가 변기 위에 이렇게 앉는 거 보여드린 것 때문에 어떤 분이 되게 <laughs> 너무 리얼하게 연출한 거 아니냐고 별로 안 보고 싶다고 <laughs> 그러시는 분이 계셨었어요.
<laughs>
볼 수 있네. 여기 지금 변기 있는데 한번 앉아.
맞아요.
오, 진짜 앉아보는 느낌이야. <laughs> 근데 정말 제가 지난번 체험해보고 야, 이거는 예비 건축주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서비스다.
예. 예, 예.
이 서비스 자체가 너무 좋은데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 우리도 역시
예. 예.
그쵸.
가온맘한테 제가 잠깐 얘기했더니 너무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필요하죠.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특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 좀 찍고 널리 널리 퍼뜨려 보자 해서 먼 길 다시 모셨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건 잘 지내셨죠?
아, 예, 잘 지냈습니다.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가상공간 활용한 건축 플래너 올라를 운영하고 있는 최재원이라고 합니다. 예.
네, 잘 지내셨고 혹시 뭐 문의 많이 받으셨나요?
네, 많이 왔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유효한 문의들이 되게 많이 와가지고요. 지금 저저번 주말에도 울산도 왔다 갔다 하고 제 전국적으로 많이 지금 막 미팅, 건축주님과 건축사님들 미팅을 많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럼 오시는 분들이 보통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떤 포인트인가요?
우선은 첫 번째는 건축사님 이렇게 우리가 말한 설계가 제대로 되는 건축사님 만날 수 있느냐가 1번이고요.
아, 그죠. 사실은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VR 쪽을 사람들이 더 관심 있을 줄 알고 제가 그걸 좀 너무 강조한 게 사실 첫 번째 영상의 미스였던 것 같긴 해요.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일반적으로 예비 건축주분들이라면 제일 필요한 게 뭘까?
예.
예비 건축주라면 내가 설계도면 보고서 나중에 집
보고서가 아니라 볼 설계 도면을 먼저 그려야지.
<laughs> 그치, 그치.
예, 그치. 그게 그려지기 전이니까 설계사를 만나야 되는데,
<laughs>
맞습니다.
그치.
건축사 사무소를 찾아가야 되는데, 예, 아는 사람은 없고, 그리고 사돈의 팔촌을 건너보면 분명히 있을 텐데 또 그렇게 지인 찬스 쓰면은 뭔가 나중에 문제 생길까봐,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되지.
예, 두렵기도 하고.
예.
그래서 뭔가 서비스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올라에서 메인 서비스로 건축사 매칭 서비스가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지역마다 저희랑 이제 협업하고 있는 꽤 많은 건축사님들, 특히 신진 건축, 젊은 건축사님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열정적으로 이제 자기 집을 짓듯이 설계하듯이 이제 잘 지어지기, 뭐 건축주님하고 목적이 같은 거죠. 건축주님도 집이 잘 지어지기를 원하실 거 아닙니까? 제일 핵심이.
그쵸. 모든 예비 건축주들은 다 그게 핵심이죠.
맞아요. 이 건축사님들도 지금 저희가 매칭시켜드린 건축사님은 그게 잘 지어져서 본인들의 좋은 포트폴리오가 되길 바라는 건축사님들이 많이 대기하고 저희랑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건축사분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예.
예, 올라 서비스를 통해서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 가운데 가온맘을 앉혀놓은 이유는 <laughs> 지난번에 사실 가온맘을 이렇게 좀 인터뷰를 하면서 그 VR 체험을 좀 했었으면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갖고 그걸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관심 있어 하길래 대표님 보는 데서 여기 어떤 서비스인지 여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40대 여자 입장에서 이제 그건 말하면 안 될까요?
굳이 40대라고 얘기를.
네, 어쨌든 중년 그러면 중년이 더 싫지 않아? <laughs> 중년 여성 입장에서 내가 이제 다시 전에 전원주택 지금 살고 있는데 새로 짓고 싶다는 생각 지금 있잖아요.
<laughs> 그쵸. 6년 전에 저희가 집을 지어서 지금 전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다시 짓는다면 그때 못했던 것들, 아쉬웠던 것들을 다시 지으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다시 지을 때는 그때 못했던 거 해보고 싶은데, 이 올라 서비스를 얘기를 듣고, 아, 우리 다시 지을 때도 이런 거 미리 이렇게 확인해보고 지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네. 네, 궁금한 거 한번 여쭤보세요.
저희가 6년 전에 처음 이제 작은 집에서 살다가 이제 주택을 지어서 이사 온다고 처음에 기초 설계가 되어진 상태에서 이제 확인하러 왔는데, 아, 기초가 왜 이렇게 뭐 벽이 없어서 그런지 화장실도 되게 작고 방도 되게 작고, 아, 저기서 살 수가 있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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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침대는 들어가나? 가구는 들어가나? 막 이런 생각들이 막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데 이미 계약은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수정도 안 돼.
예, 예. 맞습니다.
이미 다 설계 다 끝났고 다 올라갔기 때문에, 아니 내가 보기엔 너무 작은데 저걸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나 막 걱정이 막 한 걱정이 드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때 만약에 이런 올라 서비스가 있어서, 아, 그때 생각했던 그 걱정들이 올라 서비스를 통해서 제가 막 이렇게 벽 올라갔을 때 그 시뮬레이션을 다 해보면, 아, 이게 나의 걱정이 아니었구나, 뭐 이런 거를 미리 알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조금
예. 그렇죠. 예, 결국에 시공이 되면 아, 이렇게 되겠구나를 미리 이제 시공 전에 체험을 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많이 줄일 수 있고, 그 시공 전이라서 충분히 시공하면서도 뭔가 반영할 수 있는 것들은 반영하면 좋은 거라서.
중간중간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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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정말 한 달을 밤 잠을 못 잔 것 같아. 걱정이 돼갖고 <laughs> 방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여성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예, 그런 똑같은 상황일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고, 예, 아직도 장롱 면허입니다.
특히나 제가 공간감이 없어갖고.
그래서.
<laughs>
지난번에 저희 가온파 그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올라 서비스 올린 거를 제가 봤어요.
예.
그랬더니 이렇게 뭐 고글을 쓰고 막 이렇게 뭐 보시더라고, 영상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오늘 오신다 그래서 그거 제가 써보고 이렇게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건가 막 기대를 했는데 그거를 오늘 바베큐 한다고 고기를 사오느라 정신이 없으셨는지 안 챙겨갖고 오셨네.
예. 아유, 제가. <laughs>
나 서비스를 못 받아.
아, 노트북만 가지고 왔어요, 노트북만.
그러네.
노트북으로 볼 수 있나요?
예, 노트북으로도요. 충분히 저희는 이제 그 웹페이지에만 들어가도 이제 URL 주소만으로 아무 설치 없이 체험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네네네.
아, 그럼 그냥 PC 접속만 되면은
네.
가능합니다. 인터넷 접속만, 핸드폰으로도 가능하고요.
예, 체험이 가능하다.
뭐
네네.
네네네.
태블릿 기기라든지 뭐 노트북, PC 뭐 이런 걸로 다 가능합니다.
충분히 확인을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고글을 쓰고 이렇게 보면 훨씬 더 리얼하겠죠?
예.
더 리얼은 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한번 이걸로 체험해 볼까요?
그것도
네네네네.
노트북으로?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이게 보면 처음 이렇게 접속을 하면은 조감도 모드 이렇게 나와요.
네.
지역, 집, 뭐냐, 근처에 있는 지역하고의 배치라든지 주변 산이 있으면 앞에 이제 건물들 있는 것들은
아.
네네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제공하는 그런 지도 같은 거를 활용해서 만드는 거라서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감도를 볼 수 있고 이제 예, 맞습니다.
야, 이것도 되게 중요하네요.
그리고 1인칭 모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렇죠.
실제 들어가는 느낌이야.
안에 다 이렇게 그렇죠.
아, 이 화면이 크니까 이게 쓱 들어간 느낌이네.
이렇게 해서 이런 체험감.
이거 고글 안 써도 되겠다. 이 정도면.
예, 예. 그래서 우선은 뭐 더 정확하긴 하지만 이것도 충분히 공간감을 느끼는 데는 아, 이 정도 느낌이겠구나.
<gasps> 좋은데요?
이게 빛이 이렇게 들어오겠구나. 이런 거를 충분히 다 체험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1층을 약간 상가처럼 쓰시고 그 위층을 집으로 쓰시는 예시, 이거 실제 이번에 용인 쪽에 실제 지어졌어요.
네. 주방, 계단.
아.
실제 지어진 주택?
그래서 예, 지금 완공된 건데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이거 말고도 저희가 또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주변이 좀 더 현실감 있잖아요.
네.
이거는 그 지도가 좀 더 리얼하게 구현이 되어 있던 거를 활용했기 때문에 더 리얼하고, 그 안에 이제 배치도 같은 거 볼 수 있고 조감도 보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실제 공간감, 아, 이게 테이블이 몇 개 정도 들어가서 이런 공간감이 나오겠구나.
이런 거 중요해.
예, 예.
이게 이런 공간에, 우리 예전에 이랬잖아. 매장에 테이블을 몇 개 정도 놓을 수 있을까? 이렇게 사이즈로 머리로 계산을 하면 한 6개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6개를 놨는데 실제로 좁아 보여.
맞습니다. 예, 예.
막 이런 느낌.
맞아요.
그치.
그걸 미리 이렇게 그 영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네요.
영상이라기보다는 이게 컨텐츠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자율성 있게 그냥 보고 싶으신 부분을 다 움직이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각으로도 보고 저
그리고,
예.
각으로도 보고 내가 원하는 각으로.
예. 이거는 이제 네모난 주택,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획된 건데,
네.
타운하우스 같이
예, 여기 원래 있던 게 여기 만들어진 건데, 이제 요거는 아마 광주 쪽에 계획을 했던 거였어요.
용인 쪽에 이런 데 많던데.
전라도 광주 쪽에.
전라도 광주?
예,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실제 계단 올라가는, 예, 예, 그 체험했던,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아, 이거 지난번에 제가 한번 체험했던.
여기 내가 변기에 앉았던 그 집이다.
이거
예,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중정이네.
그래서 여기 이런 그림 같은 거를 했을 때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이제 여기에 건물이 이렇게 보이겠구나도 저희가 주변부를 완전 이렇게, 예, 다 창에서 어떤 view가 보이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옆집 건물까지 창 밖으로 보이는 거. 그러니까 조망권이 가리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이 가능하네요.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게 저는 집을 설계를 할 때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이쪽에 창을 뚫으면 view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궁금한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짓기 전에 그냥 땅만 보고서 내가 이쪽에 테라스를 만들면 뭐가 보일지 정확하게 각이 안 나오니까 특히나 여자들은 그런 공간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이걸 미리 보면 그럼 이쪽에 뚫지 말고 이쪽에다가 옮기면 이 느낌이 있구나 미리 확인하고 할 수 있는 거네.
그런 거 같은
그치.
그거 너무 좋다.
경우는 이제 실제 사실 메인은 설계하면서 변경은 저희가 이제 연결시켜 드리는 건축사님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3D를 하면 설계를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로 이제 다 체크를 하고 최종적으로 뭐 이런 것들은 변경 다 시킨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시공 들어가기 전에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들어가면 아까 말씀하신 기초만 돼 있을 때는 더 좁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렇겠죠? 네.
근데 이게 벽이 올라가고 이렇게 완성이 됐을 때 이런 느낌이라는 거를 체험을 하고 이제 시공에 하게 되면은 실제 그런, 예, 훨씬 낫죠.
그럼 실수가 훨씬 줄겠다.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이런 집이 되겠구나 아는 것도 중요해서 불안감이 많이 없어지죠. 지금 느끼는 거랑 사실 벽체에 올라가고 났을 때랑 다른데 그걸 미리 체험하는 거니까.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충분히 이런 게 있으면은 실제 시공하시는 분들한테도 증거 자료가 돼요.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하면은 그분들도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혹시 나중에 뭔가 분쟁이 생겼을 때도 활용이 될 수는 있는 거지.
이렇게 설계했었는데.
이런 게 저희가 미리 다 제공이 됐던 거니까.
좋다.
네, 줄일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분쟁을 줄이기 위한, 네, 그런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가구랑이 다 많이, 그러니까 설계할 때 더 자세히 한 거죠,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쪽에서 이런 view가 보이겠구나, 햇빛이 비치면 이렇게 밝겠구나, 이런 걸 볼 수 있죠. 이런 거죠. 예.
그런 거 너무 좋다. 채광이 어떻게 들어오고,
그치.
예.
뭐, 이게.
이게 조명까지도 다 미리 체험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렇죠. 조명도 저희가 베이킹 해가지고 이 정도 밝기겠구나, 이 조명이 들어가면 이걸 체험하고 짓는 거죠.
여자들은 집을 지을 때 이런 공간감이 없어서 이런 것도 되게 도움이 되지만 사실 인테리어 할 때도 이렇게 가구 배치라든가 이런 거를 미리 세팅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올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뭐 벽이라든지 이런 것만 확실하게 체크하고 넘어가셔도 실제 시공할 때 불안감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저기 변기 있다.
맞아.
바꾸실 수 있는 거죠.
저 변기에 내가 앉았던 것 같은데. 한번 앉아볼래? <laughs> 노트북에 이렇게 앉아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버하지 마시고요. 오버하지 마시고요.
보시면 됩니다.
자, 가온맘님 지금 잠깐 노트북으로 체험을 해봤는데도 생각보다 몰입감이 좀 있죠.
네. 네. 몰입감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예비 건축주분들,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예, 중년 여성으로서 추천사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죠.
네. VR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예, 빨리 고기 구워야죠.
추천사?
<laughs> 네.
<laughs> 음식하다 나와갖고.
네.
일단, 그러니까 저희가 집을 지을 그 당시에는 이런 서비스 전혀 없었잖아요. 이런 게 있을 거다는 생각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있어도 돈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했지.
이게 근데, 뭐.
근데 이게 알아? 얼마 들 것 같아?
아, 나 지금 보면서도 그 생각을 했는데 비쌀 것 같은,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고.
그치, 이거 비싸면 못 할 텐데. 그치. 1편을 안 봤구나.
일단 제대로 못
남편 것도 안 본 거지? 여러분 1편 안 보신 분들이 지금 이거 보신다면 저희 와이프처럼 지금 이거 좋은 서비스긴 한데 그래도 돈이 좀 들어가겠구나.
일단 보면서 그 생각이 첫 번째 들긴 했어요.
그래서
아, 저거는 무조건 해보고 싶긴 한데 일단 돈이 많이 들면 조금 주저하겠다. 근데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안 든다면 난 무조건 하겠다.
예, 예. 아.
그 생각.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안 들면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지금 우리 최 대표님이 운영하신 이 올라가 스타트업입니다. 그리고 좀 이래저래 지원도 많이 받으시고, 예.
그렇죠. 투자 받고 해서 저희는 이제 이런 관계, 이게 좋은 건축 문화, 설계가 잘 돼서 이제 건축주님들이 좋은 건물을 짓는 문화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통해서 만들면 저희는 데이터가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활용한 그 이후에 이제 다른 비즈니스 모델 같은 거를 이제 어필해서 투자를
네. 네.
카카오 같네. 카카오
예,
더 큰 빅피처를 위해서
같네.
예,
카카오가 이게 초창기에는 다 무료로 하더니.
하는 거니까. 네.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난번 1편 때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한동안 최소한 올해 내년 정도는 이 약속 꼭 지킬 것 같아요.
아유,
아.
무료로 지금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gasps> 정말?
네, 무료예요.
대박.
네, 무료 서비스니까 지금 누리세요.
대박. 지금 초창기 때 누려야 돼.
예, 그래서 사실은 제가 1편은 위에 떴었죠. 광고 영상이라고 제가 유료 영상으로 제가 나름 성심성의껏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지금 영상은 제가 자발적으로 불러서, 지금 시간을 일부러 쪼개갖고 <laughs> 찍는 거는 사실 별로 어렵지 않은데 편집 시간이 사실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안 찍고 싶은데 이 서비스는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생각을 해서, 가온맘까지 대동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 이거 리얼 반응입니다.
아니, 근데 너무 괜찮은 서비스인데? 나 이거 무료인지 진짜 몰랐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올라 이용해 주시고, 자꾸 옆에서 얘기하지 말고 오디오 섞이면 안 된다니까.
아니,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지.
<laughs> 네, 밑에 좌표 남겨드릴 테니까요. 방문하시고 회원가입하신 건 무료니까요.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무료로. 네, 대표님 마지막 인사 말씀하고
무료로?
아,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이제 건축 계획하시고 하시면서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고민하신 분들 많을 텐데 정말 건축사님 잘 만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그거 도와드리고 또 시공 전에 가상공간 체험까지 무료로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꼭 편하게 오셔서 프로젝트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2편 영상을 찍을 건데요.
2편.
요것도 제가 요청해서 찍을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 요 자리에서 저희가 바베큐 하면서 술도 한잔 마셔가면서 여기 올라팀 멤버들 중에 일본에서 또 건축 문화를 경험하고 오신 분들이 좀 계셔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여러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2편 영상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가온파는 혼자서 다 떠들고 끝내는 거야?
감사합니다.
나한테 왜 이게 말할 기회도 안 줘?
빨리 인사하세요. 빨리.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나는 얼떨결에 나왔다가 인터뷰를 하는데 난 진짜 이게 무료인지 몰랐는데 너무 괜찮은 서비스인 것 같아.
네. 네.
아, 나 진짜 우리 집 다시 지으면 1차로 무조건 신청.
네, 충분히 그 반응.
감사합니다.
네, 이거 메이킹은 뒤에.
나 꼭 필요해, 꼭 필요해, 이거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불량 욕심이 가온맘이 있으시네요. 알겠습니다.
아니, 진짜로.
이거 살려드릴게요. 자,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모습 바라보며 찬바람을 피해 미지근한 술에 취해 빛바랜 기억 속에.